이번 빼빼로데이는 망한 것 같습니다. 빼빼로 행사 상품이 많이 남았죠. 안녕하세요. CU와 이마트24를 함께 운영하는 편의점 윤사장입니다. 오늘은 11월 12일입니다. 어제 빼빼로데이를 보내고 남은 상품을 재정비해 보겠습니다. 우선 빼빼로 진열 상태를 점검해 봐야죠. 자, 출발하실까요? 이번 빼빼로데이는 망한 것 같습니다. 빼빼로 행사 상품이 많이 남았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인형 바구니는 이마트24에서 전량 행사 반품 가능합니다. 그 이외에 남은 상품들은 소분해서 다음 행사까지 낱개로 판매해야겠습니다. 근무자가 나름 정리를 해놨는데요. 하지만 어설픈데요. 제가 묶어서 다시 정비를 해보겠습니다. 남은 상품을 두 곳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진열해 봤는데요. 며칠 더 판매하고 반품을 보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운영하는 이마트24에서 빼빼로데이 후 재정비를 해보았습니다. 구독은 이쪽이고요. 지난 영상은 이쪽입니다. 오늘은 이만.